B라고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문제를 세팅하게 되면은 이제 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장지호 선생님입니다. 오, 오늘 이번 문제를 네, 강의해 볼 예정인데요. 자, 이번 문제는 자, 중학교 삼 학년 수학 이 학기 문제고요. 중삼 칠십 점 대상으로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보면은 어, 에이비, 비씨, 씨에이 삼각형 길이 세 변의 길이 각각 알려주고 있고 에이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이 D일 때 에이디 더하기 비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체크 포인트로 이제 두 가지를 잡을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성질입니다. 줄여서 접현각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자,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은 이제 원이 있을 때 한 점을 지나는 접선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접선에서 생기는 현, 그렇게 되면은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도가 이 현에 대한 원주각으로서 크기가 항상 같게 됩니다. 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로는 닮음 성질인데요. 이제 두 번째 삼각형의 닮음. 자, 삼각형의 닮음비, 즉 길이비가 A 대 B면은 넓이비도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길이비가 A 대 B면은 넓이비는 그 각 B의 양쪽을 제곱한 형태의 A제곱 대 B제곱 네, 형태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이 두 가지 체크 포인트를 잡아놓고 이제 그림을 그려서 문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각 A, B 요쪽에 생기는 네, 여기를 F라고 잡고 각 에프에이씨를 각 A라고 두게 되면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도이기 때문에 여기 현에 대한 원주각 요 각도가 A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각도, 오른쪽에 있는 각도 티에이씨를 네, B라고 하게 되면은 요 각도도 마찬가지로 원주각으로서 네, B가 되게 됩니다. 어, 다음으로 평행선의 성질이 있는데요. 자, 위에 있는 그 선분, 직선과 아래에 있는 직선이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의 성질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요 각도가 A이기 때문에 이제 억각 Z자를 찾아주면은 요 각도를 A라고 표현할 수 있게 되고요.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 연장선을 제가 좀 덜 그렸었는데 여기 지금 연장선까지 이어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네, D가 되죠.
자, 마찬가지로 억각을 찾아주게 되면 이렇게 Z자 찾아서 예, 여기 B라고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문제를 세팅하게 되면은 이제 길이비만 이야기하게 되면은 네, 답을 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바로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비디가 네, 지금 각도가 비에이, 비에이로 에이에이 닮은 관계로 네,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거를 문제를 풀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두 삼각형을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비디를 그리면은 네, 그 다음에 좀 에이비씨 같은 경우는 에이비디보다 좀 작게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응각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여기 각 A에 해당하는 부분을 어, 먼저 여기서부터 A를 적고 다음 파란색으로 B. 자, 아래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각도가 A인데 이렇게 돌려서 적어줘야 되니까 대응변도 잘 고려를 해서 길이를 적게 되면은 여기가 삼 센티미터가 되고요. 다음에 여기가 사 센티미터, 여기가 오 센티미터가 되게 되고요. 네, 이렇게 닮은 관계를 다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다시 그렸고요. 자, 여기 큰 삼각형 에이비디를 살펴봤을 때 여기 에이비 길이가 지금 사가 되고 어, 이렇게 대응변의 길이비를 살펴보게 되면 삼 대 사, 네, 사 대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아, 길이비가 사 대 삼이다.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변의 길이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이디 길이랑 에이디 길이랑 비디 길이의 합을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뭐 X라고 두고 여기를 Y라고 두게 되면은 자, 길이비가 지금 사 대 삼이기 때문에 사 대 삼은 사, X 대 사 이렇게 비례식을 통해서 X를 구할 수 있게 되고요. 다음에 여기 Y 같은 경우도 사 대 삼은 Y 대 오. 따라서 첫 번째부터 이제 삼 엑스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를 이용해서 X는 삼분의 십육을 구할 수 있고요. 다음에 자, 두 번째 사 대 삼은 Y 대 오에서 삼 와이는 이십이기 때문에 네, Y는 삼분의 이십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 에이디 더하기 비디는 삼분의 삼십육이 됩니다. 따라서 네, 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문제 마치겠고 출제율 난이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출제율 같은 경우는 보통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도가 자주 나오는 유형인데 이렇게 닮음까지 출제되는 경우도 좀 많이 본 상황이라서 제가 출제율은 삼 정도로 잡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난이도 같은 경우는 어 먼저 접선과 현의, 현이 이루는 각도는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이라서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잘 학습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닮은비 같은 경우도 쉽게 어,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라서 난이도는 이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김태준 선생 강평해 보세요.
예. 전체적으로 배경 설명 같은 거나 목소리 톤 같은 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다만 맨 마지막 부분에 어차피 구하라고 하는 게 에이디하고 비디의 길이 합만 구하면 되니까 저렇게 유리수 계산 과정을 도달하지 말고 그냥 사 대 삼은 X 대 구 해가지고 그냥 X를 십이로 바로 구하셨어도 좀 더 간결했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네.